이에스피엔 엠엠에이와 가진 인터뷰에서 얼마 전 타이틀전을 이긴 뒤 벨트는 별 의미가 없다는 말을 했는데 챔피언 벨트가 본인에게 어떤 의미냐는 질문을 받은 치마예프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솔직히 아직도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 물론 챔피언이 되고 싶었지. 어디서 일하든 그 분야에서 최고가 되면 그건 당연히 큰 의미가 있는 거잖아. 그래도 난 챔피언이 되는 거에 대해 막 엄청 감정적으로 생각하진 않아. 나한텐 내 삶이 더 나아졌다는 게 제일 중요했고 그걸 이뤘다는 느낌이 들어. 챔피언이 된 후 인생이 어떻게 바뀌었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챔피언 되고 나서 진짜 많은 게 바뀌었어. 팬도 더 많아지고 알아보는 사람도 훨씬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사생활 지키는 것도 좀 힘들어졌지. 근데 돈도 더 많이 벌고 모든 게 전부 더 스케일이 커졌어. 내가 원래 받던 돈보다 더 많이 벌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유에프씨 밖에서도 이번 경기 이후로 돈을 더 많이 벌었어. 챔피언이 되고 수입이 두 배가 됐지. 체첸의 벨트를 가지고 돌아간 게 어떤 의미였는지 묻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체첸 사람들은 벨트를 진짜 오래 기다렸어. 체첸 애들 만나면 경기 전에 맨날 나한테 이랬거든. 브라더, 우리 그 벨트 필요해. 벨트 꼭 가져와. 벨트 없이 돌아오지 마. 이런 식으로 벨트를 정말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지. 가끔 난 내 친구들한테 장난처럼 말하거든. 야, 너넨 내가 죽든 말든 신경도 안 쓰고 그냥 벨트만 신경 쓰는 거 아니냐? 그러면 걔네가 맞아, 우린 벨트 필요해 이래. 우리 체첸 사람들은 좀 미쳤거든. 싸움을 좋아하고 더 강해지기 위해 싸우는 게 전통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체첸 사람들은 그 벨트를 진짜 오래 기다렸어. 그리고 이제 드디어 챔피언이 생겼고 벨트도 갖게 됐지. 최근 존 존스와 체첸에서 함께 시간을 보낸 건 어땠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좋은 시간 보냈어. 친구 한 명 생일이어서 다 같이 있었거든. 좋은 얘기를 나눴고 걘 진짜 레전드야. 난 존한테 걔 경기를 보면서 자랐다고 말했고 우리 사람들이 걔를 본보기로 삼고 따라가려고 했다고 말했어. 파이터라면 누구나 이루고 싶어하는 걸 다 해낸 사람이잖아. 지금 걔가 있는 위치에 가는 게 어려운 일이라는 걸 알아. 이제는 내가 걔처럼 할 차례야. 그리고 그 레슬링 영상 올라온 건 그냥 장난으로 한 거야. 난 항상 게스트에게 존중을 보이거든. 내가 먼저 레슬링을 하려고 한 게 아니야. 존이 시작했고 슬슬 레슬링처럼 된 거지. 근데 존은 재밌는 애야. 여튼 진짜 레슬링은 아니었어. 사람들은 뭐 게스트를 takedown 시키네 이런 말을 하던데 존도 재밌어 했어. 존은 체첸에서 총도 쏘고 재밌는 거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 진지하게 레슬링을 한 건 아니라고 했지만 영상으로 보니 레슬링 하다가 분위기가 좀 뜨거워지는 것 같아 보였다는 기자의 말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레슬링이 시작되면 누가 나한테 레슬링 걸어오면 내 몸은 그냥 자동으로 takedown 하려고 하거든. 그러니까 그건 내가 선택해서 한 게 아니었어. 존 존스와 본인 모두 알렉스 페레이라와 싸우고 싶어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 얘기를 나눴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도 얘기했지. 그건 걔한테도 좋은 경기고 나한테도 좋은 경기거든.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고 유에프씨도 그걸 알고 있어. 근데 유에프씨는 걔가 우리랑 싸우는 걸 원치 않아. 그리고 걔 뭐 주짓수, 레슬링, grappling으로 나랑 붙고 싶다고 말하더라. 근데 왜 그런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 그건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니잖아. 우린 유에프씨 파이터야. 그게 우리 일이지. 걘 전에 드리커스 두플레시랑은 싸우겠다고 해놓고 이제 와서 함자트는 좋은 매치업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
페레이라와 붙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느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난 걔가 나랑 싸우고 싶어 한다고는 생각 안 해. 걔, 유에프씨 그리고 모두들 걔가 내 레벨이 아니라는 걸 알아. 물론 난 걔를 존중해. 케이오 파워도 있고 좋은 장점도 많지. 근데 UFC 보는 전 세계 사람들한테 물어봐봐. 구십구 퍼센트는 누가 이길 거란 걸 이미 알고 있어. 걔도 그걸 알아. 아니면 걔가 왜 도망갔겠어? 왜 두플레시랑은 싸우겠다고 하면서 나랑은 안 싸우겠어? 난 두플레시를 오 라운드 내내 박살냈는데 걘 내가 유명세가 부족하대. 두플레시는 그렇게 유명했냐? 두플레시는 인스타 조회수 백 뷰 정도 나오는 반면에 난 경기 후에 오억 뷰가 찍혀. 그러면 다음 상대로 누구와 싸우고 싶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사실 나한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누구랑 싸우든 상관없어. 중요한 건 제대로 된 페이를 받느냐야. 알렉스랑 붙으면 유에프씨가 나한테 좋은 대우를 해줄 거란 걸 알아. pay-per-view도 잘 나올 거고 아마 돈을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겠지. 그래서 그 매치를 밀고 있는 거야. 근데 내 체급 안에선 누구랑 싸우든 별로 신경 안 써. 이마보프도 있고 스트릭랜드도 있고 에르난데스도 있고 누구든 상관없어. 큰 수표, 돈만 많이 주면 돼. 미들급에 있는 top ranker들이랑 싸우는 게 기대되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런 매치업들이 나를 막 흥분시키진 않아. 그래도 내 일이니까 해야지. 돈도 벌어야 하고. 근데 만약 큰 이름의 상대랑 싸워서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면 그럼 당연히 더 신나지. 한 경기로 삼백만 달러를 받고 이름값 있는 상대랑 붙으면 오, 육백만 달러까지 올라갈 수도 있잖아. 그러면 누가 안 신나겠어. 한 번 싸우고 두 배를 더 버는 거니까. 그래서 난 그런 빅 파이트가 필요해. 어떻게 될지 보자고. 만약 랭킹에 있는 애들 중 아무도 나랑 싸우기 싫다 하면 유에프씨가 나한테 삼백만 달러라도 주고 다른 매치를 줄 거고 난 준비돼 있을 거야. 예전에 이마보프랑 훈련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 붙게 되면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예상이 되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우리는 엠엠에이 훈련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레슬링만 했어. 그래서 걔 타격이 어떤 느낌인지는 몰라. 엠엠에이 훈련을 한 건 아니고 그냥 걔를 좀 도와주러 갔던 거였어. 걘 좋은 애고 우린 서로 아는 사이야. 솔직히 말하면 난 걔랑 싸우고 싶지 않아. 우리가 서로를 아는 사이라는 것도 있고 같은 무슬림이고 걘 다게스탄 출신인데 알다시피 다게스탄이랑 체첸 사이엔 인터넷에서 괜히 드라마 생기고 시끄러워지는 일들이 많잖아. 난 그런 거 별로야. 그래도 유에프씨가 원하면 난 절대 no라고 안 해. 그리고 걔가 원하면 난 걔 매니저한테도 말했어. 이마보프가 나랑 싸우기 원한다면 난 열려있다고. 걔가 네가 체급 올릴 때까지 못 기다리겠다고 하면 난 거절 안 할 거야. 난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 걔랑 유에프씨가 결정하면 돼. 그리고 다른 옵션들도 많아. 스트릭랜드도 있고 스트릭랜드가 이마보프랑 이미 붙었으니까 rematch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스트릭랜드랑 싸울 수도 있고 더 리더랑 싸울 수도 있고 선택지는 많지. 근데 확실한 건 난 체급 올리기 전에 한 경기 더 하고 싶어. 한 경기만 더 하고 그 다음에 위 체급으로 올라갈 거야. 정말 스트릭랜드와 싸울 의향이 있냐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걔랑 싸우면 웃길 거야. 인터뷰도 웃길 거고 별의별 일들이 다 벌어지겠지. 근데 걘 요즘 너무 많이 졌잖아. 한 번은 이겨야지. 내가 알기론 최근 두 경기 다 졌을걸? 그리고 걔가 진 상대는 내가 오 라운드 내내 박살냈던 애였어. 그래서 최소 한 번은 이겨야지. 그래도 뭐 유에프씨가 이게 좋은 매치업이다 라고 생각하면 난 상관없어. 그냥 싸우는 거지. 팔월 드리커스와의 타이틀전 이후 시월 아부다비에서 싸우고 싶다는 말을 했었는데 그 말이 진심이었냐는 질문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난 진심이었어. 유에프씨한테도 아부다비에서 싸울 준비가 됐다고 말했었지.
그래서 난 아부다비에서 싸울 줄 알았어. 더리더인가 하는 애랑 아부다비에서 붙을 줄 알았는데 걔가 다른 애와의 싸움을 받아들이더니 지더라. 아니, 이겼나? 졌나? 근데 난 지금 작은 시술을 받아서 일주일 정도는 훈련을 못해. 쉬어야 돼. 다음 주부터 다시 훈련 복귀할 거야. 곧 미국으로 돌아가서 다음 경기 준비할 거고 라마단 끝나자마자 바로 육 주 훈련 캠프 들어가면 싸울 준비가 돼 있을 거야. 이제 일 년에 한 번만 싸우는 게 아니라 세 번 정도는 싸웠으면 좋겠어. 이제 더 이상 비자 문제 같은 것도 없잖아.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이니까. 내 팀이랑 다니려면 돈이 진짜 많이 들어. 그래서 일 년에 한 번만 싸우는 건 힘들지. 한 네 번 정도 싸우면 좋을 것 같아. 이안 게리에 대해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걔 유명하게 만든 거지. 걘 코너처럼 되고 싶어 했잖아. 이안 게리는 내 카푸치노 맛이나. 걔랑 싸우게 되면 진짜 달달할 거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오는 유월 십사일 백악관에서 열릴 UFC 이벤트에서 여덟 개에서 아홉 개의 타이틀전이 진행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UFC 백악관 대회가 내년 유월 십사일에 열릴 거야. 유월 십사일에 열릴 거고 지금 경기장을 짓고 있어. 위대한 데이나 화이트가 그 경기장을 짓는 중이고 그날은 챔피언십 경기만 여덟 개에서 아홉 개가 열릴 거야. UFC 역사상 가장 큰 경기들이 될 거야. 모든 경기가 타이틀전이고 모든 경기가 레전드급 매치지. 데이나 화이트가 지금도 이 이벤트 유에프씨 이백오십을 위해서 육 개월 동안 몇몇 big fight들을 아껴두고 있을 정도야. 유에프씨 이백오십은 엄청난 대회가 될 거야. 경기장은 백악관 바로 앞에 한 오천에서 육천석 규모로 만들고 뒤쪽에는 십만 명이 볼 수 있게 엄청 큰 스크린을 여덟에서 열 개 정도 설치한대. 진짜 흥분되는 밤이 될 거야. 티켓 달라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유에프씨 삼백이십삼 현장에서 자마할 힐과 요안나 옌드레이치크 사이에 격한 언쟁이 벌어졌습니다. 요안나가 자마할 힐의 파트너에게 공격적으로 행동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후 보안요원에 의해 제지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유에프씨 삼백이십삼 메인 이벤트 경기 중 메랍이 페트르 얀을 들어서 데이나 화이트가 있는 자리까지 데려간 뒤 데이나가 고개를 들어 자신을 볼 때까지 기다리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길을 잃은 메랍을 발견한 한 팬이 메랍을 차에 태워 그의 차량을 찾는 것을 도와줬습니다.
Hello guys, it's me Rob with Raul.
Hello.
And uh, what's her name?
Carla.
Carla, yeah.
Yeah.
I got lost here somewhere. Raul, Raul will drive me around now.
Yeah, boy.
<laughs> He offered me. Thank you, Raul, brother.
Yes, sir.
Okay. You're gonna find in my car. <laughs> That's what happens when you get punched too much times, you know? I park somewhere and I can't find.
메랍이 페트르 얀에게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사랑과 응원을 보내준 가족, 친구들, 팬들, 팀원들, 그리고 내 나라 사람들 모두에게 정말 고마워. 내가 이기든 지든 너희는 항상 내 옆에 있어줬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 이번 패배로 실망하게 해서 미안하지만 꼭 알아줬으면 해. 난 백 퍼센트 더 강해져서 돌아올 거고 다시 싸울 준비를 해서 내 것을 되찾을 거야. 걱정해준 사람들 모두 고마워. 난 괜찮아. 몇 번을 꿰맨 정도야. 문자도 최대한 다 답장하려고 하는데 혹시 답장이 늦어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말아줘. 너희 메시지는 하나하나 다 소중해. 근데 너무 많이 와서 조금 벅찰 뿐이야. 그래도 정말 다 고맙게 생각해. 토요일은 내 날이 아니었어.
얀이 더 잘했고 난 그와 그의 팀에게 승리를 축하한다고 전해. 근데 너무 편하게 있지는 마. 난 가능한 한 빨리 rematch를 해서 곧바로 그걸 다시 가져갈 거니까. 다시 한번 모두 고마워. 곧 보자.